이토 히로부미 1841년 10월 16일에서 1909년 10월 26일 일본의 정치가로서 제국주의에 의한 아시아 침략에 앞장서 조선의 을사늑약을 강요하고 헤이그 특사 사건을 빌미로 고종을 강제로 퇴위시켰다. 일본에서는 근대화를 이끈 인물로 평가되지만 조선 식민지화를 주도한 원흉으로서 1909년 중국 할빈에서 안중근에게 저격당하여 죽었다. 아명은 하야시 리스케, 이미조로 야마구치현 산구현에서 출생하였다. 가난한 농민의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그의 아버지가 하기번 주번이 무사 집안인 미즈이 수정, 뒤에 이등로 바꾼 가의 양자가 되면서 하군무사의 신분을 얻었다. 요시다 쇼인 길전송음의 쇼카손주쿠 송하촌숙에서 수학하며 존왕양이 운동에 참가하였다. 1863년 서양의 해군학을 공부하러 영국으로 건너갔다가 이듬해 귀국한 뒤 영국, 프랑스, 미국 등의 열강과 조슈번 장주번 사이의 시모노세키 전쟁하 이 일어나자 전후 평화교섭 과정의 통역으로 참가하였다. 그리고 1864년 조슈번 장주번과 막부 사이에 벌어진 막장전쟁에서 보수파들이 막부의 타협적인 자세를 보이자 다카스키 신사쿠 고삼진작 1839에서 1867 등과 함께 군사를 일으켜 조슈번 장주번의 실권을 장악했다. 메이지 유신 명치 유신 이후에는 이토 히로부미 이등박문로 이름을 바꾼 뒤 신정부에 참여하여 외국 사무국 판사, 효고현 병고현 지사 등 요직을 역임하였다. 영어에 능통하여 1870년에는 화폐와 은행제도를 조사하기 위하여 미국에 파견되었으며 1871에서 1873년에도 해외를 시찰하였다. 1878년 오쿠보 도시미치 대구보이통 1830에서 1878이 암살되자 그를 계승해 내무성의 내무경이 되었으며 1881년에는 정부 안에서 국가 구상을 둘러싸고 그와 대립하던 오쿠마 시게노부 대 중신을 추방하고 메이지 정권의 최고 실력자로 떠올랐다. 그 뒤 1885년 내각 제도가 창설되자 초대 내각 총리 대신이 되었고 1888년에는 주밀원 의장이 되었다. 1890년 의회가 수립되자 귀족원 의장이 되었으며 1892에서 1896년과 1898년, 1900에서 1901년에도 각각 5대, 7대, 10대 내각 총리 대신으로 활동하였다. 1905년 11월 특명전권대사로 대한제국에 부임한 뒤 고종과 조정 대신들을 강압하여 을사늑약을 체결함으로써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박탈하고 내정을 장악하였다.
을사늑약에 따라 대한제국에 통감부가 설치되자 초대 통감으로 부임하여 조선 병탄의 기초 공작을 수행하였다. 1907년 이완용, 이금택, 이지용, 박제순, 권중현 등 을사오적을 중심으로 한 친일 내각을 구성하도록 하였고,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세계에 알리고 이를 파기하고자 한 헤이그 특사 사건을 빌미로 고종을 강제로 퇴위시켰다. 1909년 통감을 사임하고 추밀원 의장이 되어 러시아 재무상 코코프체프와 회담하기 위해 만주 하얼빈 하비빈을 방문하였다가 10월 26일 하얼빈역에서 안중근에게 저격을 당해 사망하였다. 안중근은 대한제국의 황제를 강제로 퇴위시킨 죄, 정권을 강제로 빼앗은 죄, 식민화를 꾀하며 동양의 평화를 깨트린 죄 등 15가지 조항을 들어 그를 동양의 평화를 해치는 원흉으로 규정하였다. 그의 장례는 그해 11월 4일 히비야 공원 일비곡공원에서 국장으로 치러졌다. 메이지 헌법의 초안 작성과 양원제 의회의 확립에 기여한 점 등을 들어 일본에서는 근대화를 이끈 인물로 추앙받기도 하지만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에서는 제국주의에 의한 아시아 침략과 조선 식민지화를 주도한 원흉으로 지목된다.